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한국 사회복지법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그 흥미로운 여정을 한번 깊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단순히 뭐 법 조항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해방 이후부터 오늘날까지 우리 사회가 좀 어떤 고민을 했고 또 어떻게 지금의 복지 시스템을 만들어 왔는지 그 과정을 살펴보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그냥 법조항 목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시대의 어떤 사회적 요구, 또 경제 상황, 뭐랄까 가치관의 변화 같은 것들이 다 녹아 있어요.
아, 일종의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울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법이 왜 필요했고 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 맥락을 같이 짚어보면 꽤 흥미로운 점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자료를 딱 처음 펼쳐보면요. 1944년 조선구호령, 이게 먼저 언급이 되네요. 물론 이건 폐지되었다고는 나와 있지만요.
네, 그렇죠.
그리고 한국전쟁 직후인 1953년에 근로기준법이 제정된 걸 볼 수 있어요. 이 시기는 사실 뭐 복지라는 개념 자체가 좀 희미했을 것 같은데 이 법들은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게 해방 직후 또 전쟁 직후니까 정말 혼란스러운 시기였잖아요.
그렇죠.
조선 구호령은 사실 일제강점기 법령이긴 한데 뭐 국가가 최소한의 구호 책임은 져야 한다. 뭐 이런 생각의 아주 초기 형태 정도로 볼 수 있고 이후에 폐지가 됐죠.
네.
근데 중요한 건 전쟁 직후인데도 근로기준법이 제정됐다는 점이에요. 이게 뭐 산업화가 본격화되기 전인데도 노동자의 기본적인 권리 보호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있었다. 뭐 이 정도로 보여지는 거죠.
아, 정말 기본적인 권리에 대한 인식.
역할에 대한 고민의 씨앗이 뭐랄까 조금씩 뿌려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본격적인 사회복지 제도의 틀은 이제 1960년대 들어서면서 좀 더 구체화되기 시작합니다.
1960년대 자료를 보면 와, 정말 여러 법들이 등장해요. 1960년에 공무원연금법, 61년에는 아동복리법. 이건 나중에 81년에 아동복지법으로 전면 개정되었다고 나와 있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63년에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이랑 군인연금법까지. 이걸 보면 초기에는 좀 특정 대상을 중심으로 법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죠? 왜 이들이 먼저였을까요?
아, 그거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 초기 사회복지 입법은 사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국가 재정이 넉넉치 않았으니까 모든 국민을 다 대상으로 하긴 어려웠죠.
네.
그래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공무원이나 군인 같은 어떻게 보면 국가 운영에 좀 필수적인 인력들, 이들에 대한 연금 제도예요. 국가가 이들을 좀 안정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아, 안정적인 국가 운영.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인데요. 60년대부터 이제 산업화가 본격화되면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게 산업재해 문제잖아요.
그렇죠. 많았겠죠, 그때?
네.
거기에 국가가 대응하기 시작했다는 의미가 크고요. 마지막으로 아동독립법은 아무래도 전쟁고아 문제라든지 당시 좀 심각했던 아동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 세대를 보호하려는 목적이 있었죠.
음,
결국 보면 국가 운영의 안정성, 또 산업화 부작용 관리, 그리고 미래 세대 보호, 이게 당시에 가장 시급한 과제였고 그게 법 제정에 반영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자료에 잠깐 언급된 1961년 제정됐다가 폐지된 생활보호법이나 윤락행위 등 방지법, 또 62년 재해구호법 같은 것들도 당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다는 흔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렇군요. 정말 시급한 문제부터 하나씩 해결해 나가려고 했던 거네요. 그럼 1970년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1970년에 사회복지사업법이라는 게 제정된 게 눈에 띄는데요. 이건 이름부터가 뭔가 좀 중요해 보여요.
네, 그렇죠.
그리고 1973년에는 사립학교 교원연금법하고 국민복지연금법, 이건 86년에 국민연금법으로 바뀐다고 나와 있네요. 이런 것들이 등장해요. 연금 제도가 조금씩 넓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회복지사업법은 그 이름 그대로 사회복지 서비스라는 걸 어떻게 제공할 거냐, 뭐 시설 운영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에 대한 법적인 기본 틀을 처음으로 마련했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아, 기본 틀.
네, 이전까지는 좀 산발적이고 약간 자선적인 성격에 강했다면 이 법을 통해서 공공 영역이든 민간 영역이든 사회복지 활동이 좀 더 체계화될 수 있는 기반이 생긴 거죠. 뭐랄까, 사회복지 인프라를 닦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프라를 닦는다.
그리고 연금제도의 확대도 굉장히 중요한 변화죠. 공무원, 군인에 이어서 사립학교 교원까지 대상이 넓어졌고요. 국민복지연금법은 비록 당시에 바로 시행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일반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연금제도를 만들겠다. 이런 국가적인 목표를 처음으로 법제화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어요.
아, 비록 시행은 못했어도 목표를 세웠다는 거군요.
그렇죠. 사회보장의 대상을 점차 넓혀가려는 의지를 보여준 거죠. 그리고 1977년에 제정된 의료보호법. 자료에는 2001년에 의료급여법으로 변경됐다고 나오는데 이것도 빼놓을 수 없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의 의료 접근성을 높이려는 중요한 시도였고요.
네. 그래서 70년대는 경제 성장과 함께 복지제도의 어떤 기틀을 다지려는 노력이 본격화된 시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경제성장과 복지 확대가 이렇게 맞물려 돌아갔군요.
그럼 80년대는 어땠을까요? 자료를 보니까 변화의 폭이 훨씬 더 커진 것 같아요.
네, 80년대는 정말 중요합니다.
1981년에 아동복지법이 전면 개정되고 1986년에는 드디어 국민연금법이 제정되고요. 같은 해에 최저임금법도 만들어져요. 시행은 88년부터라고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1988년에는 모자복지법, 이건 나중에 한부모 가족 지원법으로 바뀐다고 하고요. 1989년에는 장애인복지법, 이건 기존의 1981년 심신장애자 복지법을 대체한 거군요. 뭔가 이전과는 다른 흐름이 느껴져요. 단순히 대상을 넓히는 걸 넘어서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80년대는 한국 사회복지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어떻게 보면 전환점 중 하나예요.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보편주의를 향한 큰 걸음, 또 하나는 권리에 대한 인식 변화라고 할 수 있어요.
보편주의와 권리.
네, 우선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국민연금 제도가 실제로 시행되고 또 노동자의 기본적인 생활 안정을 위한 최저임금법이 도입된 거, 이건 이전까지의 어떤 선별적인 복지에서 벗어나서 모든 국민의 기본적인 삶을 국가가 어느 정도 보장하려는 방향으로 나아갔다는 점에서 엄청난 진전이죠.
네, 그렇죠.
이게 70년대까지 이어진 고도경제 성장의 과실을 이제는 좀 분배하고 복지를 확대해야 한다. 이런 사회적 요구가 커진 결과이기도 하고요.
아하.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단순히 보호 대상으로만 봤던 것에서 넘어서서 권리를 강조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심신장애자 복지법이 장애인 복지법으로 바뀐 거예요.
네, 이름이 바뀌었죠.
이게 단순한 명칭 변경이 아니에요. 장애자라는 약간 시혜적이고 의학적인 관점에서 벗어나서 장애를 가진 사람도 동등한 권리를 가진 장애인으로 바라보는 패러다임의 변화를 담고 있는 거거든요.
아, 관점의 변화군요.
그렇죠. 이건 당시 민주화 운동하고 맞물려서 사회적 약자의 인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사회 분위기를 반영하는 거죠. 아동이나 모자 가정, 그러니까 지금의 한부모 가정에 대한 지원을 강화한 것도 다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80년대는 양적으로는 보편적인 제도의 기틀을 마련하고 질적으로는 복지를 권리의 관점에서 바라보기 시작한 아주 중요한 시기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와, 단순히 법조항 하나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배경에 있는 사회적인 변화, 또 인식의 전환까지 같이 보니까 훨씬 입체적으로 이해가 되네요.
네, 그렇죠. 80년대가 그런 큰 변화의 시기였다면 90년대는 어땠을까요? 자료를 보니까 정말 많은 법들이 막 쏟아져 나온 것 같아요.
네, 90년대는 정말 많죠. 1991년에 영유아보육법, 93년에 고용보험법, 이건 95년부터 시행, 95년에는 정신보건법하고 사회보장기본법까지. 와, 특히 사회보장기본법이란 이름은 뭔가 전체적인 그림을 딱 잡으려는 시도처럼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90년대는 사회복지제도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크게 팽창하고 동시에 좀 체계를 갖추어 나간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말씀하신 사회보장기본법이 바로 그 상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상징적이다.
네, 이전까지는 뭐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복지 서비스 이런 것들이 각기 다른 법률에 좀 흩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 법은 사회보장의 기본 이념이나 원칙, 또 국민의 권리와 국가의 책임 이런 것들을 명확히 해서 전체 사회보장 제도의 어떤 통일성, 방향성을 제시한 거예요. 뭐랄까, 사회보장 헌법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죠.
사회보장 헌법이라.
그리고 90년대 중반에 도입된 고용보험법도 정말 중요해요. 이게 외환 위기 이전이긴 하지만 이미 그때부터 고용 형태가 다양해지고 고용 불안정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면서 실업이라는 위험에 사회 전체가 대비해야 한다. 이런 인식이 생긴 거죠. 이게 나중에 외환 위기 때 정말 엄청난 안전망 역할을 하게 됩니다.
미리 준비가 되었던 거군요.
그렇죠. 또 영유아 보육법 같은 경우는 여성의 사회 참여가 늘어나면서 보육 문제가 더 이상 개별 가정의 책임이 아니라 국가와 사회의 공동 책임이다. 이런 인식을 법으로 명확히 한 거고요.
네.
정신보건법은 정신질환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좀 해소하고 치료나 재활, 사회 복귀를 지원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고요. 90년대는 이렇게 기존 제도를 좀 정비하고 또 새로운 사회적 요구에 맞춰서 제도를 확장해 나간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기존 제도를 정비하고 새로운 필요에도 대응하고 알겠습니다. 그런데 90년대 후반에 정말 결정적인 법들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법들이죠.
1997년에 청소년 보호법, 그리고 1999년에 제정돼서 2000년부터 시행된 국민기초생활보장법하고 국민건강보험법. 와, 이 마지막 두 법은 정말 한국 사회를 바꾼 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 두 법은 90년대 후반, 특히 우리가 잘 아는 IMF 외환 위기라는 정말 엄청난 사회 경제적 충격 속에서 탄생했다는 점에서 더 극적이라고 할 수 있죠.
아, IMF 때 만들어졌군요.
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은요. 기존의 생활보호법이 가지고 있던 여러 문제점들, 예를 들면 뭐 근로능력이 있냐 없냐 따지거나 부양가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지원에서 배제되는 그런 한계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 문제가 있었죠.
그걸 극복하고 소득이 최저 생계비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국민에게 국가가 생계를 보장한다. 이걸 권리로서 명확히 한 거예요.
아, 권리로서.
네. 이건 빈곤 문제에 대한 국가 책임의 패러다임을 정말 근본적으로 바꾼 어떻게 보면 혁명적인 변화였어요. 단순히 도와주는 시혜가 아니라 국민의 기본권 보장 차원으로 딱 격상시킨 거죠.
네.
그리고 국민건강보험법은 이전까지 막 지역별로 직장별로 수많은 의료보험조합이 나뉘어 있었거든요.
이걸 하나로 딱 통합해서 전 국민이 단일한 시스템 아래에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도록 한 거예요.
와, 그게 통합된 거군요.
네, 뭐 요람에서 무덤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아프면 누구나 큰 걱정 없이 병원에 갈 수 있는 사회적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죠.
청소년 보호법 제정 역시 청소년을 유해 환경으로부터 보호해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가 커졌다는 걸 보여주고요. 아, 그리고 97년에 사회복지공동모금법이 사회복지공동모금회법으로 바뀐 것처럼 기부 문화를 좀 활성화하기 위한 제도 정비 노력도 있었네요.
네. 그래서 90년대 후반은 어떻게 보면 위기 속에서 오히려 한국 복지 시스템의 근간을 다지는 중요한 도약이 이루어진 시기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위기가 오히려 더 강한 복지 시스템을 만드는 계기가 된 셈이네요. 아, 정말 흥미롭습니다. 자, 그럼 이제 21세기, 2000년대 이후로는 어떤 흐름이 나타날까요? 자료에 나온 법들을 보니까 와, 정말 다양한 분야로 막 뻗어나가는 것 같아요.
네. 2000년대 이후는 또 다른 특징들이 나타나죠.
우선 2005년에 건강가정기본법, 긴급복지지원법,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 뭔가 새로운 사회 문제에 대한 대응이 시작된 느낌인데요.
맞아요. 딱 그 키워드들이 중요해요. 그리고 2007년에는 노인 장기요양보험법, 장애인 차별금지법, 한부모 가족 지원법 개정, 특정 집단에 대한 지원하고 권리 보장이 강화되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2008년에는 다문화 가족 지원법, 2011년에는 노숙인 등의 복지 및 자립 지원에 관한 법률, 또 사회서비스 이용 및 이용권 관리에 관한 법률, 2014년에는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
네, 계속 이어지죠.
2016년에는 정신건강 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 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 아, 이건 95년 정신보건법이 전면 개정된 거군요.
네, 맞습니다.
2018년에는 아동수당법, 그리고 최근에는 청년기본법까지. 와, 정말 숨가쁘게 변화해왔네요. 이 흐름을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2000년대 이후의 입법 동향을 보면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흐름으로 묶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가장 큰 구조적인 변화죠. 바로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본격적인 대응이에요.
저출산 고령화.
네. 2005년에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 이게 어떻게 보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면서 노인 돌봄 문제를 사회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노인 장기요양보험법 2007년 이게 나왔고요. 또 노후소득 보장을 위한 기초연금 관련 법 개정도 있었고 출산이나 양육 부담을 좀 덜어주기 위한 아동수당법 2018년 같은 것들이 연이어 도입됐죠. 이건 정말 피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준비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정말 큰 문제니까요.
둘째는 사회적 소수자 그리고 다양한 집단의 권리 보장과 사회 통합 노력이 강화되었다는 점이에요.
2007년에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건 정말 기념비적인 일이었죠.
네.
그 이후에 다문화가족지원법 2008년, 노숙인 복지법 2011년, 발달장애인법 2014년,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청년기본법 2020년대까지 과거에는 좀 주변부에 머물렀거나 그냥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되었던 집단들의 구체적인 어려움과 권리에 국가가 주목하기 시작한 거죠. 아까 말씀하신 정신건강복지법으로 이름이 바뀐 거 2016년, 이것도 단순히 치료를 넘어서 복지와 권리 증진으로 나아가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네, 권리보장과 통합.
마지막 셋째는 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를 좀 더 유연하게 그리고 수요자 중심으로 만들려는 노력이에요. 갑작스러운 위기에 처한 가구를 좀 신속하게 지원하는 긴급복지지원법 2005년이라든지 아니면 현금 대신에 서비스 이용권, 그러니까 바우처 형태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근거가 된 사회서비스 이용권법 2011년 같은 게 대표적이죠.
아, 바우처 제도.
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법들을 쭉 이렇게 놓고 보면요. 지난 한 20여 년간 한국 사회가 어떤 변화를 겪고 또 어떤 문제로 고민해 왔는지가 정말 투명하게 비쳐 보이죠. 아마 지금 이 방송 듣고 계신 여러분의 삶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법들도 정말 많을 겁니다.
네, 정말 그러네요. 저출산, 고령화, 다문화, 청년 문제. 진짜 우리가 뉴스에서 매일같이 접하는 이야기들이 그대로 법제장에 반영되어 있다는 게 뭐랄까 신기하기도 하고 당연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제까지의 이 긴 여정을 한번 정리해 볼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이 자료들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한국 사회복지법 발달의 어떤 핵심적인 특징 혹은 패턴 이런 게 있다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중요한 특징으로 좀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점진적이지만 굉장히 압축적인 확대라고 할 수 있어요. 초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무원, 군인 같은 특정 집단에서 시작했죠. 그러다가 점차 대상을 넓혀서 결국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처럼 전 국민을 포괄하는 보편적인 제도로 나아갔습니다. 다만 서구 국가들이 수백 년에 걸쳐서 이룬 과정을 우리는 불과 수십 년 만에 굉장히 압축적으로 달성했다는 특징이 있어요.
아, 압축성장처럼 압축적인 복지 확대군요. 네, 그런 면이 있죠. 둘째는 분야의 전문화와 세분화 경향이에요. 사회가 점점 복잡해지고 사람들의 욕구도 다양해지니까 단순히 뭐 빈곤층이나 노인 이렇게 크게 묶는 게 아니라 아동, 장애인, 특히 뭐 발달장애인 같은 한부모, 다문화 가족, 노숙인, 정신질환자, 청년 등등 특정 대상 집단의 구체적인 상황과 필요에 맞는 전문화된 법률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복지 서비스 자체도 보육, 장기요양, 정신건강 이런 식으로 점점 더 세분화되고 전문화되고 있고요.
네, 점점 더 촘촘해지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셋째는 사회 변화에 대한 민감한 반응성이에요. 저출산 고령화 같은 인구 구조의 변화라든지 IMF 외환 위기 같은 어떤 경제적 충격, 고용 불안정 심화, 가족 형태의 다양화, 또 인권의식 향상 같은 시대적인 과제와 사회 변화를 상당히 빠르게 법 제정이나 개정에 반영하려고 노력해왔다는 점이 아주 뚜렷합니다. 때로는 뭐 사회 변화를 따라잡기 위해서 좀 숨가쁘게 달려온 측면도 없지 않아 있고요.
네, 정말 빠르게 변화에 대응해 왔죠.
마지막으로 끊임없는 제도 개선 노력이에요. 한번 법을 만들고 그걸로 끝, 이게 아니라 현실에 맞지 않거나 좀 부족한 부분은 계속해서 고쳐나가려는 시도가 꾸준히 이어져 왔다는 거죠. 예를 들어 아까 나왔던 의료보호법이 의료급여법으로, 모자복지법이 한부모가족지원법으로, 아니면 아동복리법이 아동복지법으로, 심신장애자복지법이 장애인복지법으로, 정신보건법이 정신건강복지법으로 전면 개정되는 것처럼요. 제도를 계속 다듬고 발전시켜 나가려는 노력이 있었기에 지금의 시스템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큰 반응, 그리고 끊임없는 개선 노력. 이렇게 딱 정리를 하고 보니까 해방 직후에 정말 아무것도 없던 상태에서 시작해서 오늘날 이렇게 복잡하고 다층적인 복지 시스템을 갖추기까지 우리 한국 사회가 얼마나 역동적으로 변화해 왔는지를 정말 실감하게 되네요.
그렇죠.
이게 단순한 법률의 역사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고민과 성장의 역사 그 자체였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쭉 살펴본 한국 사회복지법의 발달 과정은 결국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더 나은 삶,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고 또 앞으로 어떤 과제를 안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거울과 같다고 생각해요.
네.
여기서 한 가지 마지막으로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데요. 이 자료 후반부에 잠깐 언급됐던 영국의 엘리자베스 구빈법 1601년 같은 서구 복지국가들의 오랜 경험과 비교해 볼 때요. 우리 한국처럼 굉장히 압축적인 근대화 과정 속에서 아주 짧은 기간에 복지제도를 도입하고 확장시켜온 이 경험은 과연 어떤 독특한 특징이나 과제를 낳았을까 하는 점이에요.
아, 서구와의 비교 흥미로운데요?
예를 들면 빠른 속도로 제도의 틀을 갖추는 데는 성공했지만 혹시 그 과정에서 충분한 사회적 합의라든지 제도적인 성숙도 같은 것을 확보하지 못한 부분은 없을까? 혹은 한국만의 어떤 독특한 역사적, 문화적 맥락이 서구와는 좀 다른 방식의 복지 모델을 만들게 한 측면은 없을까? 뭐 이런 비교를 통해서 우리 사회복지 시스템의 현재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미래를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질문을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아주 생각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한국 사회복지법의 역사를 이렇게 깊이 탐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